Take video. Wow. Okay.
How much?
500.
500. Pay now?
Yes, now.
주차비를 500 짰을 받네요. 네. 어떤 사원 앞인데 이제부터 걸어가야 된대.
Two.
아, 지금부터 걸어가는데 이분들 왜 따라가는 거지? <laughs> 여기서도 걸어가야 되는데 산길이에요. 산에 있으니까 당연히 폭포니까 산에 있겠죠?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근데 왜 이 옆에 분들을 따라오는지도 모르겠네. 왜 오시는 거지? 다 불안해. 다 의심스러워. <laughs> 그러나 즐겁게 가봅시다. 길이 되게 험해요. 네.
Okay.
엄청 험해요. 그분들에게 같이 따라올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예, 잘라놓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니, 가고 있어요. 되게 길이 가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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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파라요. 이거 뗀가? 내려가는 길이야 뭐 괜찮다지만 이 가파른 길을 다시 올라와야 되잖아요. 하, 어떡하지? <laughs> 올라오는 게 걱정이네. Thank you. 그래서 방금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30분 정도 더 가야 된대요.
이 뭔 개소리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30분을 더 가야 돼? 30분을. 30분을.
This is taxi?
Yes.
Wow!
You carry.
Oh my god.
Wow!
I'm too heavy for carrying me.
Yeah. Wow. Okay, how much is 2,000?
No.
I'm sorry?
18.
18,000.
8.
Wow.
8,000.
<laughs> Okay, thank you.
Oh my god. I couldn't.
와, 저거 진짜 택시였어요.
But I'm like a 94 kilograms, 94.
94?
Yeah, me.
Oh.
So for them it would be exhausting.
72.
You 72.
<laughs>
I'm 22 kilograms more.
와, 저거 택시였어요.
Taxi.
저 땅바닥에 글자가 택시라고 적혀 있어서 혹시나 해서 물어봤는데 진짜 택시였어. 근데 8,000짜리래요. 올라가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대단하다. 육체노동 진짜 장난 아니네. 이거를 어떻게, 와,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그럴만한 게 진짜 그 경사가 급해요. 되게 지금 이제 가는 길이 되게 내리막길이 지금 되게 급해요. 오! 지금 폭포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곧 도착할 것 같아요. 아, 폭포가 있는 곳으로 왔는데 이게 엄청 크네요. 와우. 폭포가 보이네요. 드디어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와, 폭포가 장난 아닌데? 와, 우와. 와, 진짜 시원해요. 라피 먼저 들어가는데 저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와.
Is it waterproof?
Yeah, waterproof. Take a video. 와, 물속에 들어왔는데 진짜 차가워. 우! 우!
우와! 와우! 와! 아, 여기 수영에도 괜찮은 곳인 게 여기 지역분들도 저희 오기 전부터 수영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오니까 나가는 시간이었나 봐요. 따로 수영을 하는 시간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와, 진짜 완전 좋아. 약간 루앙프라방 같은 그런 물 색깔이랑. 아, 힘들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진짜 시원해요. 아, 지금 둘 다 아무것도 안 갖고 오고 속옷만 입고 지금 여기 물속에 들어왔는데, 와, 아, 진짜 시원하네요. 아, 이제 다시 올라가는 일만 남았는데, 아, 힘들어 죽겠어요. 벌써 힘들어 죽겠어. 방금 이제 시작인데, 아, 큰일 났어요. 정말 폭포가 시원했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너무 덥다. 지금 한 10분째 그냥 오르막길만 계속 가고 있는데 평지가 없어요. 근데 아, 힘들지 않아요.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Okay, Rapi?
Hmm?
Are you okay?
Very okay. Easy peasy.
Oh, really? Oh, yeah, me too. Because I'm Korean Marine. Yeah, I'm strong. <laughs> 와, 다 왔습니다. 뭐 하나도 힘든 게 없었어요. 너무 너무 쉽게 올라온 것 같아요. 뭐 힘든 거 없이 되게, 저는 해병이니까요. 너무 쉽게 올라왔어요. 힘들지 않습니다.
아, <laughs> 민갈라바?
We check on map and we think it's just there. No, here.
진짜 웃긴 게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또 똑같이 뒷바퀴가 펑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또다시 수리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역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체념하고 있습니다.